국세청이 이억 원 넘는 세금을 일 년 넘게 내지 않고 버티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공개했습니다. 이 명단에는 김우중 전 대우그룹 회장 같은 기업인과 함께 구창모 씨, 또 김혜선 씨 같은 연예인들도 포함됐습니다. 이 소식은 조성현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국세청 직원이 삼십억 원대 국세 체납자에 대해 자택 수색에 나섭니다.
이게 뭐가 있어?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
아무것도 없다던 체납자 가족의 말과 달리 집안 곳곳에선 오만 원권 돈다발과 골드바 등 숨겨둔 재산 사억 오천만 원어치가 발견됐습니다. 문을 열어주지 않아 전동 공구로 문을 열고 들어간 십억 원대 체납자의 집. 소파 쿠션 안에서 천만 원권 수표 석 장이 발견됩니다. 국세청은 이렇게 체납액이 이억 원 이상인 이만 천여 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유지양 전 효자건설 회장이 상속세 사백사십칠억 원을 안 내 개인으로는 체납액이 가장 많았고 김우중 전 대우그룹 회장이 삼백육십팔억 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숨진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의 세 자녀가 백십오억 원대 증여세를 체납했고 최원석 전 동아그룹 회장도 양도소득세 오억 칠천만 원을 내지 않았습니다. 연예계에선 가수 구창모 씨가 삼억 팔천만 원, 배우 김혜선 씨가 사억 원을 체납했습니다.
매달 그래도 큰 돈은 아니더라도 몇백씩 계속 갚아왔고 분납 계획서를 가지고 지금 갚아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공개된 체납자 이만 천여 명이 내지 않은 세금은 모두 십일조 오천억 원. 우리나라 한 해 국세 세수의 약 오 퍼센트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SBS 조성현입니다.